바랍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을 우리가 받으면서 이 3부 예배에서 좀 더 하나님 앞에 깊이 고민하고 기도해야 될 제목이 있구나라는 것을 느꼈어요. 우리 방송팀 혹시 그 중간에 한 설교 중반쯤에 요한계시록 3장 19절에 관하여서 제가 이렇게 올려드린 부분이 있을 거예요. 한번 찾아지면 올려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오늘 회심에 관한 설교를 하면서 그 중에서 회심은 회개와 믿음이라 그랬는데, 특히나 그 중에 오늘 회개에 관한 말씀을 받는 그런 시간입니다. 19절의 말씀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시작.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사랑받는 자들만이 회개가 가능하대요. 사랑받지 않는 자가 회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되게 반대로 사단이 생각하게 하잖아요. 사랑받지 못하는 나니까 막 회개케 하시는 것 같고 틀렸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사랑받는 자에게 회개가 있다는 거예요. 그 중심에 상세한 설교들은 1, 2부 설교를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코어에 있는 말씀을 받자면 회개라는 것의 중요한 골자는 그 안에서 제가 2대지로 전했었는데요. 그간의 나의 삶이 육신의 일들 뿐이었음을 자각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아까 그 PPT부터 바로 연결되어져요. 우리 한번 천천히 읽어봐요. 시작. 그간의 나의 삶이 육신의 일들 뿐이었음을 자각합니다. 회개를 한다라는 것은 그간의 나의 많은 일들이 나를 위하는 육신의 일들 뿐이었음을 자각하는 것. 그래서 성령께서 사랑을 베푸셔서 은혜를 받고 나면 그 아래의 일들, 하나님 뜻대로 구원의 일을 거룩한 근심을 시작하게 된대요. 이것이 첫 번째 회개의 스타트이기도 하지만 우리 또한 적용할 게 나는 많은 말씀이라고 봐져요. 우리도 지금 저희 교회의 강점은 젊은 교회거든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 되게 젊으신 것 같아요. 근데 또 단점이 젊은 교회예요. 우리는 본능적으로 육신의 일을 염려할 확률이 높아요. 좀 높은 것 같아요. 그죠? 사실 연세가 있는 신앙인들의 특징은 뭐냐면 정말 성령을 닮고 닮아갈수록 그렇게 많이 욕심 없으신 걸 좀 보거든요. 전 저희 예를 들어 부모님을 보면 큰 욕심 없으신 걸 보면 되게 자유함을 느끼신 걸 봐요. 오늘 가도 감사, 내일 가도 감사, 뭐 아들이 목사 된다니 감사, 개척한다니 감사, 뭐 이런 하여튼 애통해하며 애쓰며 기도하시는 수고는 항상 있으시지만 그 안에 맡겨드림 속에서 얻으시는 감사가 큰 거예요. 그런데 우리 교회의 젊은 분들과 함께 할 때 많은 것을 짐지고 가는 인생들도 적지 않이 있다는 것을 봐요. 고린도후서 7장 10절에 보면 주님께서 근심에 두 가지가 있다 그러셨어요. 여러분 오늘 잘 분별하시고 또한 믿음 가운데 적용하고 찬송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10절 말씀 한번 크게 읽어봐요. 시작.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지금 우리 가운데 성령이 질문하셔요. 너 뭔 근심을 많이 하니? 전자니 후자니? 여러분 답해 보세요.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과 세상 근심. 저는 여러 부류의 사람이 나눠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첫 번째, 우리가 전도하고 우리가 또한 회개시켜야 할 세상 근심밖에 없는 사람, 저는 많다고 봐요. 저 도시에 많다고 봐요. 그죠? 세상 근심밖에 없는 사람. 그 사람 어떤 생각을 하는지 성경이 지적해 주셨어요. 로마서 8장 6, 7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여러분이 하는 모든 육신의 생각 뒤에 사실 사망이 있다면 안타깝겠죠. 그 육신의 생각이 어떤 내용이냐. 7절 말씀 읽어봐요. 시작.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하나님 법에 굴복되지 않는 지점 있으시다면 오늘 정말 진실로 회개하시기를 바라고, 하나님 법에 굴복되지 않는 모든 생각이 사실 세상 근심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것들 결국엔 사망이 남을 것이다. 얼마나 많은 세상 근심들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근심을 하지 못하게 되는가.
그런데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이 있다면 이게 이제 같이 시작되어져서 같이 또 있는 경우인 거죠. 세상 근심 많은데 뭐 결혼도 해야지, 뭐도 해야지, 뭐도 해야지, 돈도 필요하지, 좀 더 부자도 돼야겠지, 뭐 해야겠지, 차 바꿔야겠지, 뭐 해야겠지, 집 바꿔야겠지, 뭐 해야겠지, 뭐 이런 것들 뭐 너무너무 많죠. 근데 그런 세상 근심은 있었는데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근심이 생기는 사람이요. 저는 오늘 이 예배, 이 근심의 성령께서 주시는 사랑의 복을, 축복의 복을, 능력의 지혜를 얻으시기를 원해요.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근심이 있답니다. 너의 그 죄를 끄집어내라. 너의 그 염려를 맡겨라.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하는 근심 있으십니까? 그거 하나님을 위한 근심이겠죠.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는 근심이겠죠. 교회에 이런 것들을 너가 우선할 수 있겠느냐? 그 은사가 너에게 참 내게 주신, 내가 너에게 준 선물인데 교회를 위해서 섬길 수 있겠느냐? 너 지금 그 시간 들여서 아이들 수련회 함께 가서 3일 동안만 고생하고 올 수 있겠느냐? 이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근심을 달게 감당할 수 있는 역사가 이제 시작되는 사람들이죠. 우리 가운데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이 근심이 시작되는 백성들이 저는 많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인 거예요. 우리 교회가 지금 제 단연컨대 평택에서 평균 나이 제일 젊을걸요. 저희 교회보다 젊은 교회 있으면 제보를 부탁드립니다. 도전받고 또 같이 또 연합하면 좋겠고. 그 말씀은 뭐냐면 깊고 뜨거운 하나님의 은혜가 예정됐다라는 교회이기도 하지만 정말 세상 근심 잘 분별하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근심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라는 도전입니다. 저는 여러분과 저에게 오늘 이 예배 중에 이 뜨거운 찬양의 시간 중에 성령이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근심을 할 수 있는 사람 되어지기를 원해요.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근심이 있고 세상의 근심이 있을 거예요. 그럼 제가 도전하는 것은 뭐냐면 이제 세상 근심을 없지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에 넣어볼 수 있는 사람이요.
이제 내 근심을 어찌할꼬 막 고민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각을 하면서 그 뜻 안에서 내 근심을 조율하고 맡겨드릴 수 있는 역사가 오늘 예배 드리는 심령 가운데 임한다면 얼마나 복될까? 아니, 저도 목회자지만 저희 아들도 팔 부러지던데요. 근심이 있죠. 그런데 어느 권사님이 그러셨어요. 목사님께 진짜 미안한데 목사님 막내 아들 팔 부러져서 정말 다행이다 여겼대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저 양반은 하나님이 하시는 근심 속에서 자기 세상 근심을 늘 수 있는 신앙은 되는 양반이니 괜찮다고 여긴 거겠죠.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 지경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로 한 걸음씩 저와 함께 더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해요. 아멘입니까? 그 은혜가 정말 필요하지 않은가. 오늘 성경에 우리가 막 인용한 구절은 아니지만 로마서 8장의 이제 끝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이 전해져요. 제가 방송실에는 없어요. 염려 마세요. 37절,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이겨요. 예수 십자가를 찬송하는 이 3부 예배, 뭐 1, 2부 예배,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약속되어졌어요. 여러분의 삶은 망할 수 없고 흔들릴 수 없고 무너질 수 없고 실수와 저는 있었다도 회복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회복을 경험할 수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넉넉히 이겨요. 이깁니다. 그러니 우리 가운데 그 평안한 십자가 안에서의 자유함이 있기를 원해요. 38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할렐루야. 끊을 수 없다라는 것. 오늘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잠깐 묵상하는 시간을 드려볼게요. 내가 지금 한 주간 감당해야 했던 세상 근심은 무엇인지 잠깐 생각해 봐보세요. 가족의 일들, 이런저런 일들, 돈의 염려들, 뭐 많았겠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이 비유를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모든 근심의 염려들을 주님 앞에 넣어드립니다. 완전히 맡겨드립니다. 저 주님께 그 모든 염려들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우리가 찬양하면서 주님, 저희가 젊은이들이 모여있는 젊은 교회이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으로 회개하며 근심하며 회개할 줄도 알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각을 감당할 수 있는 성숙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걸 기도하고 찬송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만약에 평균 나이가 40이라고 칩시다. 아마 저희 교회 그 정도 될걸요. 평균 나이 40 혹은 그 이하일걸요. 그쯤 되는 교회라면 그 성도들이 같이 40세에 하나님의 것을 고민하기 시작하는 교회 봐요. 와, 이거 얼마나 복될까? 그 고민할 수 있는 신앙의 연수가 못해도 50년은 남아있는 인생들이실 텐데 이 교회는 진짜 저력 있다. 할렐루야. 난 그 은혜가 임했으면 좋겠어요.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서 찬양해 볼까요? 우리 1, 2부 때도 찬송했던 고백이지만 오늘 찬양 많이 불러가면서 하나님께 간구합시다. 우리 모든 세상 근심들, 우리 세상 죄악들 때문에 죽으신 주가 계신데 제가 그분께 나의 죄를 고백하고 맡겨드리면서 저 이제 세상 근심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 허락하신 주님 뜻을 고민하는 인생 되기를 원한다고, 날마다 날마다 그런 사람으로 내가 변화되기를 원한다고 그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찬송합니다. 우리 젊지만 그런 성숙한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고백해 볼까요? 우리 죄 위에 죽으신 주, 십자가
십자가 그 사랑 감사하네.
날마다
날마다 주의 형상대로 변화되리라. 십자가 우릴 새롭게 하리.
우리 죄 위에
우리 죄 위에 죽으신 주
세상 근심 맡겨드립니다.
십자가 그 사랑 감사하네.
제가 주님 앞에 날마다 주 형상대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주의 형상대로 변화되리라.
십자가 우릴
십자가 우릴 새롭게 하리.
한 번 다시 불러봐요. 우리 죄 위에
우리 죄 위에 죽으신 주
다 해결하셨대요.
십자가 그 사랑 감사하네.
날마다
날마다 주의 형상대로 변화되리라. 십자가 우릴 새롭게 하리.
놀라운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우리를 위해 생명 주셨네.
놀라운 사랑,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십자가의 그 능력,
십자가에
십자가의 그 능력,
한번 다시 부릅시다. 우리 죄
우리 죄 위에 죽으신 주,
십자가 그 사랑 감사함.
십자가 그 사랑 감사하네.
이젠 주님이 허락하신 생각들을 하면서
날마다 주의 형상대로 변화되리라.
교회를 고민하고 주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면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십자가 우리 새롭게 하리.
놀라운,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우리를 위해 생명 주셨네.
아멘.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십자가의 그 능력, 십자가의 그 능력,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우리를 위해 생명 주셨네.
아멘. 놀라운 사랑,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십자가의 그 능력, 십자가의 그 능력,
놀라운 사랑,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우리를 위해 생명 주셨네.
아멘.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십자가의 그 능력, 십자가의 그
전 여러분들을 상담하고 심방해 가면서 여러분들의 지금 고민을 좀 알아요. 어떤 분은 A 고민, 어떤 분은 B 고민, 어떤 분은 C 고민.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성령께서 도전하셔요. 저에게도 마찬가지예요. 그 근심, 하나님을 위한 근심의 그릇 안에 넣어보거라. 난 너가 그런 사람 되기를 원한단다. 하나님이 지금 이 상황 중에 왜 그것을 근심케 하셨을까? 맡겨드리라는 사인이구나. 주님께 오히려 맡겨드리고 주님 것을 먼저 구하라는 사인이구나. 내 자녀는 먼 타지에 가 있지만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오늘 나의 예배에 집중하면 그 아이를 주님께서 선한 길로 붙드시겠구나. 하나님, 내 지금 부부의 관계가 황폐하여져서 어려움 중에 있지만 나의 오늘의 예배에 집중하며 하나님 원하시는 근심을 감당한다면 세상 근심은 하나님께서 선하게 치료하여 주시겠구나. 하나님, 우리 모든 염려들을 주님 앞에 맡겨놓고 저희 한 가지를 먼저 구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근심을 같이 감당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원하게 하시고 주님이 회개케 하시는 것을 같이 회개하게 하여 주시며 주님이 구하라는 것을 먼저 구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기를 원하오니 그 성숙함을 젊은 우리들에게 먼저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한다고 우리 같이 한번 그렇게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성령이여, 성령이여 인도하여 주셔서 도우시고 역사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원하오니 성령이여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주시는 신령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원하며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오기를 원하오니 성령이여 기름 부으시고 인도하시며 말씀하시고 하나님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찬송을 받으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임재 가운데 계신 성령님께 복종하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그 귀한 근심을 감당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원하오니 성령이여 도우시옵소서. 말씀하여 주십시오. 찬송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그 주님 앞에 정말 삶의 열매들로 인하여서 주님 오히려 높여드릴 줄 아는 주의 것을 고민하는 성도, 주의 것을 근심하며 기도하는 성도, 이루어드리는 백성 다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님 역사하여 주십시오.
우리 한 번 더 기도할까요? 이 시간 회개할 것이 있다면 간구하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받고 보니 저는 사실 세상 근심이 너무 많아서 그것 이루려다가 근심만 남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를 용서하여 주시기를 원한다고. 여러분, 회개의 끝자락에 맡겨드린다라는 간구를 하시기를 원합니다. 선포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녀 맡겨드릴 때 훨씬 잘 자라요. 여러분의 물질 맡겨드릴 때 주님이 관리하시고 흘리게도 하실 줄로 압니다. 우리의 건강 맡겨드리고 우리 모든 염려들을 맡겨드리면서 하나님 회개합니다. 제가 하나님 뜻에 붙들리기를 원하오니 성령님 임하여 달라고 크신 사랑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같이 한번 주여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오셔서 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임하시고 역사하시는 놀라운 은혜들을 체험하기를 원해요. 제 염려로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간의 많은 후회와 근심들로 살아왔음을 회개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허락하는 근심은 세상 근심이 아니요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아니냐. 너희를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연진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우리 완전히 깨끗하여진 백성들이 되었사오니 은혜로 우리가 나아갑니다. 성령의 은혜를 얻고 누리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끄시고 임하시며 다스리시고 역사하시는 놀라운 체험하기를 원하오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회개 가운데에 후회가 없기를 원합니다. 회개 가운데에 후회가 남는 시간들이 인생이 아니라 회개가 자유함을 낳게 하여 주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신 것들을 함께 고민하며 주의 뜻을 구하며 주의 은혜를 구하며 맡겨드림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인생 되기를 원하오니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 교회가 젊은 교회이나 주님께는 성숙한 교회가 되기를 원하나이다. 평균 나이 30, 40대인 교회입니까? 그럴지라도 어느 노년의 성도들이 가득한 교회보다 우리가 주님 뜻에 성숙하게 반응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의 모임이 되기를 원합니다.
전이 소망하오니 세상 근심 때문에 주를 찾는 인생의 삶만 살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오히려 세상 근심을 주님이 허락하시는 거룩한 분별력 그 그릇 안에 집어넣고서 하나님의 눈으로 감당할 수 있는 분별의 은혜를 허락하시기를 원합니다. 엘리야의 눈, 엘리사의 눈을 우리에게 주사 이스라엘 왕은 근심하고 있으나 오히려 선지자는 감사하고 있었던 그 시선의 차이처럼 우리가 그러하기를 원하오니 허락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그래서 여기 모여있는 젊은 백성들에게도 분별의 영을 더하사 하나님, 자녀 때문에 원망하고 근심하고 물질 때문에 자빠지고 관계의 갈등으로 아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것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하나님 뭘 원하십니까? 오전에 묻고 말씀하시면 그날 하루 종일 순종하여 이루어드릴 줄도 아는 하나님 나라 일꾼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이제 귀한 찬양의 인도를 따라서 우리가 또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을 기뻐하는 예배가 터쳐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이 임하시기를 원하오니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찬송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